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강하늘, 천우희 주연의 비와 당신의 이야기라는 로맨틱 멜로 드라마입니다. 시놉시스를 잠깐 봐보니까요, 강하늘이 삼수생으로 나오는데요. 이 삼수생, 아, 저도 삼수를 해봤는데 좀 지루하기도 합니다. <laughs> 그런 과정 중에 동창에게 또 편지를 하게 되는데, 그 동창은 아프고, 그래서 그 동창의 여동생이 천우희가 그것에 대해서 편지를 다시 답 편지를 쓰게 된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둘 사이에 주고받는 편지의 내용, 또 그것을 통해서 싹트는 로맨스, 그것이 이 영화의 내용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약간 이 예고편만 봤을 때도 제가 좀 느낌이 있습니다. 아, 이게 약간 좀 달달하고 또 좀 마음이 짠하면서 이 감동, 그리고 또 이 폭풍 오열을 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는데요. 제가 일 년에 이백 편 영화를 보지만 그 중에 두 편 정도의 폭풍 오열 반응을 하는데, 이번 영화가 살짝 그런 느낌이 와서 조금 기대 반 또 긴장감 반 그렇게 영화를 보려고 합니다. 제가 영화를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쪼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 와, 이 영화는 진짜 완전 미쳤습니다. 일단 오늘부로 영직남의 로맨틱 멜로 인생 영화는 비와 당신의 이야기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입시 학원을 다니는 삼수생 영호는 초등학교 운동회 때 자신에게 손수건을 건네준 천사 소연과의 기억이 불현듯 떠오르게 됩니다. 소연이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살고 있는지 알지 못하는 영호는 용기를 내어 편지 한 통을 쓰게 됩니다. 부산의 병원에 누워 투병 중이던 소연은 영호에 대한 기억은 없지만 엄마와 헌책방을 운영하는 동생 소희가 언니 대신에 답장을 쓰면서 영호와 소희의 펜팔 편지가 이어지게 됩니다. 영호는 삼수 생활을 하면서 소희와 주고받는 편지를 통해 평범한 일상이 다양함에 물들어가게 됩니다. 영호에게 뜬금없이 들이대는 학원 친구 수진과 마음 깊은 영혼의 대화를 이어가는 소희 사이에서 과연 영호는 누구를 선택하게 될까요? 너는 별 같고 그 아이는 비 같아 라는 영호의 말은 무슨 뜻이었을까요? 도대체 수진 역의 이 배우님이 어떻게 여기서 나온 건지 너무나도 반가웠습니다. 수진 역의 특별 출연이었지만 분량이나 비중이 역대급이었습니다. 영호가 수진에게 선물한 우산에는 어떤 감동적인 비밀이 있는지 영화를 보면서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약간은 오글거려도 감성 로맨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 할, 그리고 누군가의 인생 영화가 될 수 있는 띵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돈 아깝 지수는 그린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